이게 대출 상담의 성격이 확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작년 이맘때쯤에는 전세대출.
어, 네.
<laughs> 네, 전세대출에 대한
아, 전세대출. 아, 그러네. 아, 이것도 대출이니까. 아,
상담이 많이 있었고요. 그리고 올해 초에는 이제 대환대출.
음,
이거 재환해야 돼요? 뭐 금리가 내려갈까요?
네네.
뭐 이런 게 많이 있었.
음.
지금은 한 80% 정도가 매매잔금 대출.
아, 비규제 지역 기준으로 지금 보통 얼마 정도 집값에 대출이 나오는 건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억짜리 집을 산다라고 하시면,
안녕하세요. 부읽남TV의 부읽남입니다. 최근에 이제 주담대 금리도 내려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택 거래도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데요. 근데 이럴 때일수록 사실 또 대출도 잘 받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셨습니다. 레오 대출 연구소의 레오님 모시고 요즘에 대출 시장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또 한 반년 정도 만에 나와주셨는데 그 예전에 나오셨을 때는 분위기 좀 안 좋다 막 이런 얘기들도 하셨었는데 지금은 또 약간 달라졌어요.
갑자기 좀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어요.
네. 그래서 요즘에 어떤 실제 현장 분위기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그 현장에서는요, 사실 저희가 총선 이후부터 좀 많이 달라졌어요.
음, 네,
작년에는 그 갈아타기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분들이 그냥 내 집을 싸게 팔았어요. 팔기 힘들었어요.
음, 네,
<laughs> 이런 얘기 정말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최근에 갈아타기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와, 내놓은 집 금방 팔렸어요.
네,
<laughs> 제 거 빨리 보러 다녀야 돼요.
어, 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그 총선 이후에 분위기가 좀 많이 바뀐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 그 신생아특례 대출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집값 기준 9억 원, 그 기준으로 해서 많은 분들이 집을 보러 온다라는 부동산 사장님의 말씀이 있어요.
음, 네.
네.
그러면 실제로 이제 사실 집을 살 때는 대출을 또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이제 대출을 또 이제 상담도 해주시니까 유의미하게 지금 뭔가 그 상담이나 뭐 이런 게 늘어났다 이렇게 봐야 되나요?
그렇죠. 네. 네. 이게 대출 상담의 성격이 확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작년 이맘때쯤에는 전세대출.
어, 네. 아, 전세 대출.
<laughs> 네, 전세대출에 대한
아, 그러네. 아, 이것도 대출이니까. 아,
상담이 많이 있었고요. 그리고 올해 초에는 이제 대환대출.
음,
이거 재환해야 돼요? 뭐 금리가 내려갈까요?
네네.
뭐 이런 게 많이 있었.
음,
지금은 한 80% 정도가 매매잔금 대출.
아,
그리고 정말 작년에는 매매가 거의 없었거든요.
네.
근데 와, 이렇게 대출의 성격이 확 갑자기 바뀌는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혹시 뭐 이렇게 갑자기 좀 분위기가 바뀌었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어떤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으세요?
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제 심리가 많이 작용을 한 것 같고요. 그리고 작년에 거래가 거의 없었잖아요.
음,
그러니까는 집을 사고 싶은 사람이 없는 게 아니라 약간 참고 있는, 혹시라도 더 떨어질까 봐 참고 있다가 갑자기 분위기가 조금 달라진 거를 본인들도 느끼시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아, 이제는 사야 될 땐가 보다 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고, 최저점을 통과한 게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런 생각 했거든요. 내 집 하나는 <laughs> 있어야 된다.
네.
정말 주식도 아닌데 최저점을 어떻게 맞추겠어요.
음.
그래서 살면서 또 느끼는 편안함이 있기 때문에 집 하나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분들이 이게 살 땐가 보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실제로 해주는 뭐 은행이나 이런 곳들에서도 뭐 대출이 뭐 잘 나오는 편인지 뭐 이런 것도 좀 궁금하실 것 같긴 하거든요.
대출은 잘 나옵니다. 예, 규정에 맞춰서 잘 나오고 있고요.
음,
또 신생아특례 대출 같은 경우도 정말 저렴한 금리로 5억을 받았다고 또 저희 회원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또 친절하게 <laughs> 보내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딱 문자를 봤더니 1.7% 5억 원.
네. 1.7?
네.
아, 1.7이요?
네. <laughs> 그래서
1.7이면은 이거 무조건 받아야 되지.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제가 감사하다고 그랬어요. 저보고 자료로 쓰세요. 막 이러면서 보내주신 거예요.
와, 1.7이 나와요.
자신의 문자를. 네. 너무 축하드린다고. 집도 사고 금리도 저렴한 데다 아이까지 있는 거잖아요.
음, 네.
그래서 제가 너무 축하드린다고 라고 말씀을 드릴 정도로 신생아 특례 대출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은행 대출 같은 경우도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정부에서는 스트레스 DSR을 발표를 했는데 좀 미뤘잖아요.
음, 네.
9월로 미뤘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냥 원활하게 잘 대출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사실 이게 소득에 따라서 뭐 대출을 해주는 게 어쨌든 뭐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이제 소득만 나오면 이제 뭐 금리는 아무래도 조금 뭐 내려간 것도 있다 보니까 과거 대비 좀 집 사기 좀 대출만 봤을 때는 좀 상황이 좋다 뭐 이렇게 볼 수는 있겠네요.
네. 그쵸. 네. 그렇죠. 저희 예전에 이제 예전 정부에서는 LTV 자체가 서울이 정말 낮았잖아요.
네,
전 지역이 40% 이런 지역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서울의 대부분의 지역이 비규제 지역이에요.
네.
특정 몇 개의 구를 제외하고는. 그러다 보니 그냥 목동도 70%씩 받아서 이사 가세요. 그러니까 편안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그 아까 말씀해 주신 것 중에 이제 신생아특례 대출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처음에 나올 때는 그렇게 뭐 사람들이 많이 뭐 받겠냐 요즘 저출산인데라고 얘기도 하셨다가 또 연초부터 막 받는 거 보면은 아 그래도 아이들 낳는 사람들은 이거 많이 쓰는구나 뭐 이런 생각도 들 것 같은데 실제로 이게 영향을 좀 많이 주긴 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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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그 대표님이 하신 말씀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거 처음에 이제 출시됐을 때 작년에 특례 보금자리는 정말 선풍적인 인기였거든요.
음, 네,
그래서 아예 그만큼 하겠어. <laughs> 그렇게 생각했어요.
네,
누가 아이를 낳겠어. 싸게 해준다고 그랬는데 의외로 출산 가구가 많고요.
네. 음.
출산을 하신 분들은 이 금리를 받아서 집을 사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1.7%면 사실 웬만한 집에서 그 월세 내는 거 대비 따져보면 크게 차이 안 나잖아요.
네. 네. 훨씬 싸죠. 네, 훨씬 싸요.
음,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분위기가 어떻게 바뀌었냐면 전세를 살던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예, 그런 분들께서 이제 계약갱신권 쓰고 4년이 지났어요.
네,
<laughs> 근데 현재 전세 가격이 좀 상승하고 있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그리고 전세 매물이 별로 없어요.
매물이 없,
제가 아시는 분이 이제 은평구에서 공인중개사를 하고 계시는데 거기가 1,400세대라고 하더라고요. 전세가 2개 있다고.
두 개.
<laughs> 그것도 2시에 나오면 3시에 계약이 됐다 라는 얘기를 제가 듣고 좀 깜짝 놀랐어요.
아, 네,
근데 그런 상황이다 보니 이분들이 올려줘야 되고 전세도 귀하고 할 바에는 이 신생아 특례 대출 받아서 내 집을 사겠다라고 약간 방향을 바꾸신 것 같아요.
음, 음. 아무래도 이제 전세가 매물이 좀 적을 때 옆에 보니까 또 매매 물건들은 또 있고, 아, 근데 또 대출을 또 싸게 해주고 또 정부 지원을 또 해주다 보니까 그러면 한번 좀 집을 사볼까?
그렇죠. 그렇죠. 네.
이런 게 좀 모이지 않았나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근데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이 신생아 특례 대출이 워낙 금리가 싸니까 일반 은행들도 이거랑 또 경쟁을 해야 되니까 금리를 또 못 올린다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그런 것도 좀 영향을 좀 받을까요?
네. 영향이 아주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큰 영향을, 왜냐하면 이건 이제 별개의 상품이거든요. 이거는 정책 상품이라고 해서 정부 상품인 거지 은행과 경쟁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은 아니고요. 그리고 어차피 은행에서 실행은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약간의 이제 그 정부 상품을 은행에서 팔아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경쟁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최근에 이제 은행권은 금리가 많이 내려갔어요.
네. 해주니까. 네.
그 이유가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일단 금리가 떨어질 거라는 심리가 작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런 심리가 반영이 되고 또 미국에서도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 약간의 기대감들이 다 있다 보니까 이 금리는요 항상 선반영을 하게 돼 있어요.
네. 네.
선반영. 미리 반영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 은행의 대출 금리는 우리가 기준금리는 똑같은데 최근에 왜 금리가 떨어졌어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은행에서의 대출 기준금리는 이제 한국은행에서 발표하는 그 기준금리가 아니라 우리가 이제 채권금리라고 해서 매일매일 같이 변동을 하는 금리가 있거든요. 그 금리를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근데 채권금리가 최근에 많이 하락을 했어요.
네.
그러다 보니 우리가 작년까지만 해도 4% 중반, 그 전년도에는 5%대 막 많이들 놀랄 금리였는데 지금은 그래도 최저금리가 한 3%, 3.3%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이 정도는 집을 사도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한 가지 여쭤보려고 했었는데 요즘에 이게 뉴스나 이런 데 보면 최저가 막 2.94, 뭐 2.94 나온다 그래가지고 2%대 도달했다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실질적으로는 또 그렇게 받는 거는 어렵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정말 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네.
도대체 그 말씀을 저한테 정말 많이 물어보셨거든요.
네.
도대체 2.95%, 2.9%대 그 받는 곳이 어디냐.
네.
근데 그게 이제 신한은행이라고 아예 뉴스에 나왔어요.
네.
그래서 확인을 해봤더니 신한은행에서 2.95%대가 가능해요. 가능한데 어떤 분이 가능하냐면 일반인이 아니고요. 사회적 배려 대상자, 한부모 가정이거나 생활보호 대상자라던가 우리가 이제 좀 지원을 해드려야 되는 그런 분들 하고요.
아니면 네, 네. 네.
그리고 서울시 모범 납세자 <laughs> 분들이 네, 해당되기가 좀, 네, 맞아요.
모범 납세자. 네. 쉽지 않네.
모범 납세자에 선정되기가 그 퍼센테이지가 좀 굉장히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그 두 분에 이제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 각각 0.5%씩 감면을 해주니까 2.95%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불가능한 금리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깎고 깎고 깎아서 2.94지 현실적으로는 어렵다.
그쵸.
그러면 일반 대중들이 받는 거에 뭐 저점 구간은 한 어느 정도라고 봐야 될까요?
그냥 지금 한 3% 초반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3% 초반.
한 3.3% 전후? 그러니까 다음 주가 되면 조금 더 내려갈 수도 있고 매일같이 금리는 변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은 3% 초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3% 초반을 받는 분들의 어떤 뭐 기준은 뭐 한 어느 정도로 봐야 돼요? 뭐 예를 들어 신용이나 뭐 이런 것도 좀 따지지 않을까요?
그렇기도 하는데 신용이 담보 같은 경우는요. 사실 담보를 보고 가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은행마다 원하는 기준이 있어요. 아시죠? <laughs> 이것저것 해줘야 되는 카드라든지, 적금이라든지 청약 통장이라든지 신용카드 이런 거를 다 충족을 하게 되면 최저금리를 받을 수 있어요.
네. 네. 부수거래 같은 것들을 막 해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 현실적인 수준에서 조금 뭐 이렇게 거래를 좀 더 하면은 3점 초반까지는 받는다.
네, 그렇죠.
그런 거 빠지면 한 3.56 정도라고 봐야 될까요?
네, 받을 수 있어요. 나는 하나도 못 하겠다 하시면 4%까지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음. 아, 그래.
할인금을 되게 많이 주거든요.
네.
네, 그래서 한 0.9 정도 감면을 주기 때문에 다 충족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뭐 통장 만들고 이런 것들 하시면은 조금 3점 초반까지는 받을 수 있다.
네.
그러면은 그 전세 대출 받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요즘에 또 전세 계약 갱신을 다 쓰신 분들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막 시장에 나오고 있는데 이런 분들이 뭐 전세 한번 더 살겠다 이런 분들도 많으니까.
네. 많으세요.
네, 그럼 전세 대출 이자는 어느 정도 받나요?
근데 저희가 이제 항상 조사를 하는데 전세대출 금리는 그렇게 떨어지지를 않고 있어요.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기는 한데 지금 한 3% 후반 전후이니까 우리가 지금 주택담보대출이 3% 초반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전세대출은 생각보다 좀 높죠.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기는 한데 현재 이제 변동금리가 조금 더 비싸요. 그리고 전세 같은 경우는 고정이라고 해도 2년이 만기잖아요. 그러니까 2년 고정금리라 기간이 짧다 보니까 조금 더 비싼 경향이 좀 있어요.
음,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 이 금리 받을 바엔 매매로 가겠다 하는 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전세를 살고 있는 분들이 말씀하신 대로 갱신을 하게 되면 그 해당 은행에서 연장을 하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음,
근데 연장하기 전에 꼭 금리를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왜냐하면 연장 금리가 생각보다 높을 수 있어요. 네.
그냥 기존에 쓰던 데니까 의뢰 뭐 잘해주겠지 했는데 사실은 아니군요.
네. 그쵸. 저희가 이제 여쭤보거든요. 연장금리 몇 프로 나왔어요? 라고 물어보면 5.7% 나왔어요.
5.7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다른 은행으로 갈아타시는 게 훨씬 나으세요.
근데 이 전세 대출 뭐 갈아타는 거가 뭐 어려운 게 있나요?
아니, 크게 어렵지는 않은데 많은 분들이 전세대출은 갈아탈 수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세대출은 이제 아무 때나 갈아탈 수는 없어요.
음, 네.
그래서 그 갈아타는 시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그 플랫폼 앱에서 하게 된다 하시면 우리가 보통 만기가 1년은 남아야지만 갈아탈 수 있고요. 대부분 그냥 연장 시점에 갈아타는 게 가장 편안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연장하는 시점에라도 꼭 확인을 해서 내 금리, 그러니까 연장 금리하고 타행에서 가장 좋은 금리가 어딘지 확인해서 이자를 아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야, 그 생각보다 연장하고 그냥 받는 그 신규가 차이가 꽤 나네요. 한 1, 2% 나네요.
네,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많이 나는 데가 있네요.
예, 가산 금리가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또 우대 금리가 또 빠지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해서 최저 금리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그러니까 3점 한 중후반 정도가 나오면은 그래도 이제 시장에서는 뭐 나쁘게 받은 건 아니다 정도.
네. 그쵸. 한 후반 정도까지 이제 보증서에 따라 좀 다르기는 해요.
네.
서울보증이냐, 주택 도시보증공사냐, 주택금융공사 이렇게 세 개의 보증서를 쓰는데 서울보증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좀 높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네.
도시보증공사하고 주택금융공사는 금리가 좀 비슷해요. 그래서 한 3% 중후반, 서울보증 같은 경우에는 3% 후반에서 4% 초반까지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잘 보고 제일 좋은 금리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마 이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뭐 전세를 살던 분들도 있으실 거고, 뭐 월세 살던 분들 보면은 사실 내 집을 뭐 마련한다 이렇게 하는 게 되게 막 겁나는 것 중에 하나가 뭐 내가 안 해본 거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택담보대출도 뭐 얼마 나오는지 사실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또 규제가 풀리면 또 갑자기 막 늘어나기도 하고 막 줄기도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복잡하니까, 우선 아까 잠깐 얘기는 해주셨지만 이제 비규제 지역이다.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뭐 강남 3구에다가 용산 빼고 나머지 뭐 다 비규제니까, 비규제 지역 기준으로 지금 보통 얼마 정도 집값에 대출이 나오는 건가요?
네. 맞아요. 예를 들어서 10억짜리 집을 산다라고 하시면 그 비규제 지역은 7억까지 대출이 가능한 거죠.
70%. 네.
네. 그 정도면 충분히 살 수는 있죠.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DSR이라는 게 저희가 이제 LTV와 DSR 두 가지의 허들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DSR을 충족을 해주셔야 되는데 DSR은 이제 소득 대비 대출을 해주겠다 뭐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DSR은 본인 연봉의 한 7배, 보험사 같은 경우 8배도 보기도 하는데 7배 정도 보수적으로 좀 계산하는 게 좋거든요.
네.
그래서 그 정도 나 하면 대출이 가능하다. 그러면 7억 정도 받으려면 연봉 그래도 1억 정도는 나와야 되는 거죠.
네.
부부 합산 소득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세전 소득이에요. 그래서 뭐 요즘은 충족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러니까 한 부부가 맞벌이로 한 1억 정도 벌면은 대략 한 10억짜리 집도 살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비규제 지역에서 7억 대출 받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7억 대출에 이자를 한번 계산을 해보고 또 내가 또 전세 이자를 계산을 해보고 어느 게 이익인지 확인하시면 요즘 매매로 그래서 많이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 규제 지역은 지금 어느 정도 나오는 건가요?
규제 지역은 이제 LTV 50%.
50%.
그래서 만약에 20억짜리 집을 산다 그러면 역시 10억까지는 대출이 가능해요. 근데 예전에 지금 이제 갈아타기 많이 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기억하시죠? 예전에 15억 초과 투기과열지구의 아파트는 대출이 0원이었어요.
네. 안 됐었었죠.
네, 그래서 갈아타기를 못 하셨거든요. 근데 지금은 50%나 해주잖아요.
네.
그래서 많이들 갈아타세요. 근데 그 예전의 규정을 아직까지도 기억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얼마 전에 만났는데 깜짝 놀랐어요.
네.
어머, 15억 초과가 대출이 돼요? 뭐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여서 안 돼요? <laughs> 제가 오히려 이렇게 깜짝 놀라서 물어본 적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오늘도 어떤 분이 비규제 지역 말고 규제 지역 사면 실거주해야 되잖아요.
아, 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실거주 조건이 없어진 게 언젠데 아직까지 그런 말씀 하세요. 아니에요. 상관없어요. 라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예전의 규정하고 지금의 규정을 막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근데 사실 워낙 많이 바뀌기도 하고 복잡했었어가지고 이거 막 아주 계속 이렇게 추적하면서 공부하시지 않으면은 뭐 놓치는 부분들도 있으니까.
지금은 맞아요. 그쵸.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항상 이런 것들은 뭐 내가 아는 게 정답이 아닐 수 있다 생각하시고 한 번씩 이렇게 물어보면서 업데이트를 좀 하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